사랑하는 여러분, 다 같이 하루 10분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50장 1절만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아멘. 주님, 평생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18장 18절부터 26절입니다. 사사기 18장 18절에서 26절 제가 여러분을 위하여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의 마음에 기뻐하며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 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지파를 따라 붙어서 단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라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을 지칭할 때 이렇게 표현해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관용 표현이죠. 우리처럼 뭐 저 사람은 손이 크다, 저 사람은 발이 넓다. 이게 손이 크다고 진짜 손이 큰 것이 아니고 발이 넓다고 정말 발이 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처럼 관용적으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 말은 이스라엘 지도를, 이스라엘 전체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단이 제일 위에 있고 브엘세바가 제일 밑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여호수아가 12지파에게 땅을 배분할 때 단 지파는 가장 북쪽에 있는 땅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북쪽에 있는 땅을 받은 사람들은 납달리 지파였습니다. 납달리 지파가 가장 북쪽인데 단 지파가 그렇게 땅을 분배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납달리 지파 위에 라기스라는 곳에 가서 자기들의 터전을 잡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사사기 1장 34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사기 1장 34절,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가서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아모리 족속이 거기 있었고 단지파에게 그 아모리 족속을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하기를 원했는데 그렇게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했는데 단지파가 약해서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쫓겨서 새로운 정착지를 찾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나눠줬던 그 땅이 아니라 새로운 땅을 가는데 그것이 바로 납달리 지파 위에 있는 이스라엘 제일 북쪽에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 북쪽의 자리를 잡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있던 지역에서 5명의 정탐꾼을 보내는데 그 5명의 정탐꾼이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가다가 미가 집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그게 18장 1절부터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미가 집에 머물고, 미가는 이스라엘은 손님을 선대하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선대했죠. 그리고 그들 5명이 거기서 식사를 하고 잠을 자고 북쪽으로 정탐을 갔다가 라기스란 좋은 땅을 봅니다. 그래서 다시 내려와서 자기 족속 전체를 끌고 올라가는 거죠. 북쪽까지 올라가는데 그 올라갈 때 지금 다시 한번 미가의 집에 방문하게 됩니다. 근데 미가 집에 방문하게 된 계기가 5명의 정탐꾼에게 잘해줬기 때문에 고마워서 다시 방문한 것이 아니고, 이들이 왜 다시 갔느냐면 그 집에 가보니 제사장도 있고 우상도 있고 신상도 있고 에봇도 있는 겁니다. 그걸 뺏으러 가는 거죠. 그래서 뺏으러 가면서 요나단 그 집에 미가 집안의 제사장으로 있던 사람에게 19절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면서 같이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이 요나단은 거처할 곳이 없어서 베들레헴에서 이곳에 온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 좋은 조건만 제시하면 그 좋은 조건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지파를 따라 라기스까지 갑니다. 자기 집에 단지파가 와서 모든 걸 가져갔다는 이야기를 들은 미가가 이웃 사람들과 힘을 모아서 단지파를 쫓아갑니다. 그런데 단은 한 지파라서 숫자가 많고 미가는 주민들을 모아봤자 힘이 약했죠. 그래서 항의하러 온 미가에게 단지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지파에 지금 화가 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25절에 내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내 생명과 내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그래서 26절에 보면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오늘 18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8장 하반부에 보면 이 단 지파가 라기스로 가서 그곳을 쳐서 다 죽이고 그곳에 이제 정착을 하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착을 하고 이야기를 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21절에 하나님의 집은 실로, 미가가 만든 신상은 단자손에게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성막과 이스라엘 자손들이 정착한 곳은 실로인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단 자손들이 제사장을 만들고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독자적으로 움직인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이 왜 마음이 아픈 내용이 되느냐면 17장을 보면 미가라는 사람과 요나단이라는 한 개인들의 일탈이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신상도 만들고 신당도 만들고 그 다음에 드라빔도 만들고 에봇도 만들고 마음대로 제사장도 하고 한 사람의 일탈입니다. 근데 18장을 보면 단지파라는 한 족속의 일탈이 나옵니다. 그들도 에봇을 드라빔을 뺏는 거죠. 그리고 우상을 신상을 가지고 오고 그리고 심지어 힘으로 억압을 해서 자기들만의 제사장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한 개인의 잘못과 그 집안의 잘못이 다른 것이고 그 집안의 잘못과 그리고 그 가문의 잘못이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한 지역의 잘못을 넘어서 한 나라의 잘못이 다른 것처럼 이 단위 자체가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한 개인의 잘못을 넘어 한 지파 자체가 분별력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자기들이 원하는 곳, 땅이 다 분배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원하는 곳, 힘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가고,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들만의 제사장과 제단을 쌓고 자기들 방법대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개인의 문제가 넘어서 한 지파, 한 족속의 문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다 개개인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부족한 우리들을 모아서 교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우리 모두는 지혜를 모을 수 있는 것이죠. 한 개인이 실수할 수 있지만 지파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지혜를 모아서 더 좋은 방향으로 지파를 이끌어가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한 개인이 아니라 전체가 모여서 하나님의 예쁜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한 집사님이 실수하는 것, 우리 교회의 어떤 사역자가 실수하는 것, 그건 개인의 일탈일 수 있지만 교회 전체는 어떻게든 합리적이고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 개인만 기도하시면 안 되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셔야 되고, 이 교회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으로 많은 사람들이 개인에게는 실망할 수 있어도 교회에는 신뢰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좀 더 합리적이길 원하고 재정적인 모든 부분에서 투명하게 계좌이체를 하고, 장로님들한테 제가 부탁하는 것도 믿음으로 제발 행동하지 말고 상식으로 행동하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이 볼 때도 참 괜찮네.
그것이 99%가 돼야 되는 겁니다. 단 1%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 놀라운 강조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니까 따라야겠지만 대부분은 상식적인 선에서 판단해야지 상식에서 벗어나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고 교회 자체에 대해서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더 합리적으로 가고 상식적으로 가고 이 땅에서 전도하는 기관으로서 조금 더 흠이나 누를 끼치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중받을 수 있는 것들을 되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 시간에 기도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잠깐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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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한 개인으로 보지 않고 우리를 교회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더욱더 합리적으로 가고 더욱더 사람들 앞에 존경과 사랑을 받는 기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개인 개인들이 부족하지만 모여서 지혜를 모으겠습니다. 더 예쁜 하나님의 성전이 되도록 애를 쓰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교회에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들이 서로 마음을 모아 더욱더 온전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형상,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창대교회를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길 바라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